보홀에서 맞이하는 두 번째 아침이고 날씨는 되게 좋네요. 7시에 발리카삭 호핑투어 예약했는데 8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후딱 먹고 준비하려고 합니다. Number 3, 2, 1. Thank you. 뭐냐 이거? 쌀국수인가 이거? 맛은 있네요.
밥 먹어, 밥 먹어.
예, 늦어가지고 밥 먹을게요. 일단 밥 먹고 이제 숙소 돌아가서 짐 빨리 준비하고 7시까지 가야 되는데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빨리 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다시 cam 키겠습니다. 와, 지금 호핑투어 가고 있고요. 어휴, 방지턱이 높아가지고 바로 갈지 아니면 뭐 어디서 들렀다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고 있습니다. Hello, 제이슨.
Yeah.
Hi. <laughs>
아, 잠깐만요.
와, 한국 사람도 많다. 이거 타고 바로 이제 이동할 것 같아요. Hello.
After Dolphin, we go to Virgin Island, maybe 20 minutes. After Virgin Island, going to Puntod, maybe 5 minutes or 10 minutes, like that.
페리 늦게가지고 화난 제이슨 씨. 저기까지 들어가야 돼?
Okay, let's go.
Go.
Okay.
아, <laughs> 진짜네. 여기 네 개나 있다 근데.
Captain, where are you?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빨리.
빨리 빨리.
Maybe it's breakfast.
아, 두 분이야? Two people?
Yeah, the captain and this crew.
아.
Ano pangalan mo?
Bro, bro.
Hello.
Hello.
Bro. Bro, captain.
이분이 선장님.
Bro.
Bro, hi. 어, 봐봐, 봐봐, 봐봐.
Like brother.
이분이 같이 갈 또 크루 중 한 분이라고 하시네요.
Huh?
돌고래 spot까지 일단 이동하고요. 돌고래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한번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볼게요.
I bring a snack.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돌고래 있다는데? 돌고래 나왔대. 어디야? 어디 어디야? 저기 보이잖아. 아니, 어딨어? 저거 맞아? 사람 아니야?
오!
아니, 어딨냐고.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앞에.
에? 아!
오! See?
예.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He left your
차에서 봤을 때는 멀리서 보이는데 생각보다 많이 가까워요 지금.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열일 중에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see the way I see.
자, 일단 호핑투어 일단 첫 번째 돌고래 끝났고 두 번째 바다 거북이 보러 와봤습니다. 거북이 보려면 또 스노클링 장비를 껴야 돼가지고 렌즈를 착용했고요. Wait here?
Because I'm keep your luggage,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번 비기는
아, 먹대다. 아, 먹대다.
아니, 두 명 있는 것 같아. 밝아가지고. 다 땅 다?
Your tears, they say a thousand words. I've heard them all before. The ones who love the most, my dear, are the ones left hurting more. He broke you down with no remorse. Now.
아,
Here, kabuki, move.
아, 멀미 온다.
Sir, it's okay?
Headache.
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before summer has gone away. Swim out under a broken sky.
아니 이게 스마트폰 막 계속 바뀌고 막 스키 차고 이러고 이러니까 어지러운 거야.
참아야지.
아, 아직도 배 있는 것 같아. 잠시만. 이게 우리 그거잖아.
뚝뚝으로 할게.
툭툭툭비.
뚝뚝 똑똑? 아직도 모르겠네. 정확히 뭐라고? 뚝뚝?
야, 진짜다 너 진짜.
똑똑?
야, 몇 번 얘기하니.
아, 꾹꾹.
와, 미친. 아, 꾹꾹 꾹꾹이래.
<laughs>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툭툭 툭툭. 툭툭이라고 하는 이유가 빵빵거릴 때 툭툭 소리가 나거든. 그래서 툭툭이야.
아니 대도 않는 소리 하고 이제 툭툭.
툭툭 툭툭해 이제 올 거야. 잘 들어봐.
우리가 또 거기 뚝상에서 존나 싸게 온 거네.
겁나 싸게 온 거네. 튀네 여기선.
너가 잘했다 인정. 거기 벌써 800 불렀다며.
800 discount.
800 and discount 100? Yeah. 어우 더워.
참아 참아.
이걸 못 참겠냐. 내가 너보다 군대 빡센 갔다 왔는데.
지랄하고 다녔는데 개꿀.
아, 나 진짜 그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 진짜 절대 아니야 정주.
너 그냥 최후방이라고 최후방.
왜 빵빵 안 거리냐? 저기 왔다. 일단 지금 페리 가기 위해서 차 타려고 했는데 1000페소라 해가지고 그 정도 돈은 없어요 지금. 생각보다 돈을 별로 환전을 많이 안 해와가지고 그 정도 돈은 없어서 500페소로 갈 수 있다고 하고 또 이제 가는 시간은 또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툭툭이 탔습니다.
저기요.
예.
말해줘요.
말 더럽게 못하지.
네. 유튜브 하시려면 좀 연습 좀 해보시겠어요. 배너를 좋아요. 구독과 또 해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밤밤티 많이 부탁드릴게요.
반반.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 Darling, you've been on my mind. Gonna love you to the end of time. And I know you're the one.